안녕하십니까. 신들의 벗, 해민의 빛, 제64회 탐라문화제 개막식에 참여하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뜻깊은 자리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고경신입니다. 반갑습니다. 보름달처럼 풍성하고 행복한 연휴를 보내시도록 오늘 개막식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일망 8천 신들의 고향, 바람과 파도, 자연과 신, 그리고 사람과 문화가 어우러져서 제주만의 깊은 울림을 전하는 탐라문화제가 올해로 64회를 맞았습니다. 네, 신과 함께 살아온 사람들, 그리고 지켜낸 삶의 지혜와 지혜, 오늘 이곳에서 새로운 내일을 향한 희망으로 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네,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제주 최대 문화축제. 그럼 지금부터 제64회 탐라문화제의 화려한 막을 올리겠습니다. 네, 제64회 탐라문화제 개막식에 앞서서 오늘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중한 시간 주신 만큼 제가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릴 때마다 환영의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64회 탐라문화제로다. 우리 국은 탐라국이라 하였다. 남해 바다로 뚝 떨어져 설문대 할망이다. 창조하난 삼진산은 허령지산 한로 영산은 각 1만 8천 신들의 고향 여행어영 영급주커 수덕주어 한로 영산 우병장군은 설문대 할망 아들들이고 걸어 걸음 깃발 새깃발에 엄신금세자 걸음섭에 구름 떠쟁기는 양 놀던 시절인데 설문대 할망 창조원한 세경신중 초청비는 북항염제 신롱시 신미랑 우국시 타당 공로사를 마련하고 강남 천정국에서 외룬배기 섬에서 영등할망은 영등 2월 수월날 정기덕 북덕계알로 들어오라든 유황황여도 어선과 해녀 정예들 풍년을 이루어 주공무사안녕을 기원해 주세면 64회 탐라문화제 어간이 되었다.
먼저 제주의 미래를 열어가며 문화예술의 가치가 꽃피는 섬을 만들어가고 계신 오영훈 제주특별자치도지사님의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선 64회를 맞는 탐라문화제의 개막을 진심으로 김선영 회장님과 함께 도민 여러분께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탐라문화제를 하는 이유는 탐라국 천년의 융성을 또 다음 세대에까지 함께 전해나가려는 의지의 표현이 아닌가 싶습니다. 1만 8천 신들의 고향, 그리고 탐라인들의 DNA를 품은 제주인, 해민들이 함께 열어갈 새로운 세상, 그 융성의 시대를 다시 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주에는
우리 올해의 슬로건에 맞춰서 신들의 벗, 해민의 빛은 우리 제주의 신화와 바다, 또 우리 제주인의 삶과 정신이 한데 어우러진 그 문화예술의 장으로 아주 넓게 마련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좀 독특한 부분은 여지껏 이제 이렇게 보는 낮에 축제가 중심적이었으며 앞으로는 밤을 기다리는 제주, 우리 신야간 경제에 맞춰서 거기에 접목한 체류형 축제로 변화하고 있다는 점을 이 자리에서.
제64회 탐라문화제!
개막을 선언합니다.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 오영훈 도지사님의 개막 선언으로 제64회 탐라문화제 문을 힘차게 열어보았습니다. 네, 67만 제주도민의 염원을 담아 새로운 제주 문화의 빛을 밝혔습니다.
네, 여러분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